네, 안녕하세요. 유이토고요. 이번 비교하는 영상 엑자몬X, 샤우트몬, 크로우 세븐, 메탈가루몬, 각성 이 세 마리로 비교하는 시간을 가져봤고요. 이번에도 평소와 똑같이 모델링을 보고 모션을 보고 성능을 봐서 이 디지몬들이 어느 게 더 좋은지, 어느 게 더 매력이 있는지를 비교하는 영상을 가질 것 같습니다. 자, 맨 처음으로 모델링을 보기 위해서 엑자몬 X를 꺼내봤고요. 자, 엑자몬X 지금 비교하는 세 마리 디지몬 중에서 제일 먼저 나왔고 유일하게 X항체 디지몬이고, 모델링을 보면은 그 뭐라고 해야 할까, 좀 누워있던, 앞으로 누워있던 엑자몬이 사람처럼 인간형처럼 이렇게 일어서게 됐고요. 뭔가 이 날개, 이 흰색 비닐도 되게 많아지고, 몸과 팔, 다리에 갑옷이 생기고 관절 부위에 황금의 주갑이 더 추가가 된 그런 모습이고요. 뿔은 원래 있던 이 황금의 뿔이 아예 얼굴까지 덮어서 갑옷처럼 바뀐 모습을 변했고, 좀 디테일을 좀 확대해서 보면은 조금 아니야, 그냥 깨지는 것도 아예 없어요. 텍스처라던가 모델링, 망가진 느낌이라던가 아무것도 없고, 이 귀걸이 같은 느낌도 되게 자연스럽게 되게 잘 만들었고요. 이 광이 나는 효과까지 임팩트가 붙어있고, 그리고 좀 아쉬운 게 있다면은 이 창 이름 뭐였지? 어쨌든 이 창 원래 일러스트대로라면은 이게 빛의 에너지로 된 창이었거든요. 근데 여기선 너무 메로나? <laughs> 너무 메로나처럼 너무 각져 있고 딱히 에너지란 느낌도 아예 없고, 그래서 이거만큼은 조금 좀 아쉬운 것 같아요. 하지만 그 외에는 크기도 너무 크고요. 이 광택이라던가 번개치는 이 전기가 두르고 있는 에너지도 되게 플러스 점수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라이딩을 타면은 조금 이렇게 초록색 임팩트가 올라오지만, 그래도 좀 엑자몬 나왔을 때 나왔던 다른 디지몬들과 비교를 하면은 좀 심심한 감이 좀 크게 다가오는 게 좀 있는 것 같아요.
너무 라이딩이 좀 너무 심심하긴 한 것 같긴 해. 오액하고 나온 지 한 몇 년? 거의 4년 넘게 차이 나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냥 5액 정도의 라이딩인 것 같아. 한참 뒤에 나온 디지몬인데 등 되게 섹시하고요. 일단 이렇게 엑자몬 X의 모델링을 봤고요. 그리고 다음으로 나온 샤우트몬 크로우 7입니다. 일단 디마에서 비교 이전에 이 크로우 7의 디자인 자체가 워낙 호불호가 있기 때문에 디자인으로 뭐 점수를 마이너스 하는 건 없고요. 이건 디마 잘못이 아니기 때문에, 얘가 원래 그런 놈이기 때문에. 일단 디테일을 좀 보면은 이렇게 다른 트리플스 플러스 애들과 비슷하게 광내는 이 효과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 이 마이크에서도 좀 희미하게 디테일적으로 좀 광을 뽐내고 있는 디테일이 들어가 있는 게 보여요. 그리고 광이 아니야. 이 날개에서도 날개 자체적으로 이렇게 광내는 이 표현이 들어가 있고요. 디테일적으로 확대해서 보면은 얘도 그렇게 망가진 부분은 딱히 없는 것 같아요. 오히려 이 철 부분에 뭐지? 이 서스펜스? 그런 효과가 이렇게 보이고 있는 것 같고, 좀 철, 그냥 정말 철다운 그런 디테일. 그리고 얼굴도 되게 디자인은 호불호지만 얼굴은 좀 잘생기게 나온 것 같고, 정면에서 보나 뭐 옆에서 보나 꽤 그렇게 좀 굴욕적인 그런 모습이 없으니까. 하지만 역시 디자인은 정말 호불호가 좀 크긴 크다. <laughs> 자, 크로우 세븐의 라이딩을 타면은 이렇게 크로스 하트의 심볼이 아예 그냥 생으로 다 박혀있는 이 모습. 이렇게 옛날에 7대마왕들도 자기들의 적의 간이 나오긴 나왔지만 이렇게 크로우 세븐처럼 아예 그림으로 이미지로 이렇게 때려 박은 라이딩은 얘가 정말 충격적이었어요. 처음이었고, 그래서 와, 되게 되게 예뻐. 크기도 얘가 큰 편이라서 이러고 잠수에 넣으면은 보는 맛도 있고, 저 라이딩 하나만큼은 정말 으뜸이야. 다른 이 세 마리가 아니라 다른 디지몬들 비교를 해도.
일단 여기까지 클로우 7이었고요. 자, 마지막으로 메탈가루몬 각성입니다. 일단 메탈가루몬 자체가 그렇게 큰 디지몬이 아니다 보니까 크기는 3마리 중에서 제일 작은 편이고요. 얘도 엑자몬이나 샤우트몬처럼 광내는 효과 대신에 좀 냉기를 뿜어내는 그런 효과가 들어가 있고, 디테일도 보면 되게 깔끔해졌고요. 여기 좀 기계적으로 여기 좀 각진 부분이라던가 파인 부분 세세하게 좀 보고자 하면은 보이는 게 좀 있어요. 그리고 얼굴 부분도 역시 제일 최근에 나온 디지몬이다 보니까 쭉 확대를 해도 샤우트몬이나 엑자몬은 조금 좀 텍스처가 좀 흔들리는 그런 느낌이 있었는데 얘는 그런 게 아예 없고요. 하지만 역시 각성 디지몬이다 보니까, 원래 있던 디지몬이다 보니까 그렇게 높은 점수는 딱히 안 보이고, 디테일은 뭐 다양한 거고, 제일 최근 디지몬인데 디테일까지 나쁘면 그건 진짜 그거대로 문제지. 그리고 날개나 꼬리 보면은 이 열을 띠는 그런 효과까지 들어가 있어요. 라이딩 타면은 보행을 했던 애가 비행으로 바뀌게 되고, 라이딩 임팩트 자체는 엑자몬하고 그렇게 별 차이가 없는 것 같네요. 그냥 풀 임팩트. 대신 움직이면은 이 날개에서 불을 뿜어내는 이런 좀 사소한 좀 특별한 디테일. 일단 이렇게 모델링까지는 다 비교를 해봤고요. 등수를 매기자면 먼저 꼴등 먼저. 꼴등은 아무래도 각성 디지몬 좀 비교 영상을 할 때마다 각성 애들은 정말 높은 점수를 주기 힘든 것 같아. 모델링만큼은 어차피 있는 애들 돌려 쓰는 거고, 메탈 가루몬의 디테일이 좋긴 좋았지만 시간적으로 제일 최근 디지몬이다 보니까 좋을 수밖에 없고, 뭐 좋긴 뭐 좋은 건 좋은 건데, 그래서 3등으로 메탈 가루몬이 3등을 가져가야 될 것 같고요. 라이딩도 딱히 특별한 건 없었으니까. 그 2등으로는 내가 정말 이 말을 할 줄 모르겠지만 내 최애 디지몬이었던 엑자몬 X를 2등으로 가져가야 될 것 같아요.
정말 정말 마음이 아프지만 엑자몬 X 정말 잘 나왔어요. 그 복잡한 디자인을 3D로 구현해낸 모델링 정말 나쁘지 않았어. 하지만 디테일적으로는 샤우트몬하고 큰 차이가 없었고, 무엇보다 그 창의 표현이 너무 너무 메로나여서, 네. 메로나 상이어서 그거만 거기서 좀 마이너스가 있었고, 그 라이딩도 그냥 그렇게 특별하지 않고 좀 나쁘게 얘기하면 좀 볼품이 없었기 때문에 엑자몬 X가 2등을 가져가고, 엑자몬 X와 거의 동일한 디테일이었던 샤우트몬 7, 그리고 라이딩, 특히 라이딩에서 되게 큰 점수가 들어간 것 같아요. 아니 어떻게 그 심볼 그 자체를 때려 박을 수가 있냐? 테두리만 나오는 게 아니라 아예 이미지를 박아놨잖아. 그거만큼은 좀 느낌이 있었어. 느낌이 있었고, 디테일 자체도 꿀리는 게 없었기 때문에 샤우트몬 1등 먹어라. 다음으로 모션을 보러 갑시다. 자, 다음으로 모션을 보기 위해서 대리퍼를 왔고요. 먼저 엑자몬의 평타부터. 자, 이렇게 무난하게 이 창으로 찌르는 모습이 보이고요. 다른 모션은 이렇게 휘두르는 모습, 그리고 휘두를 때도 이렇게 녹색의 전기 잔상이 남아있는 좀 화려하지만 무난한, 화려하지만 그냥 딱 그냥 평균 수준의 모션이었고요. 1번 스킬 뒤로 빼서 쫙 크게 찌르는, 이것도 되게 단순한 편인데 나쁘게 얘기하면은 거의 벨페진 1번 스킬급인데 임팩트 자체는 좀 큰 편이기도 하고, 역시 이것도 성능을 위해서 좀 스킬을 좀 간단하게 빨리빨리 쓰라고 이렇게 만든 것 같고요. 하지만 역시 얘 리뷰할 때도 했던 말이지만 찌르고 끝나는 게 아니라 그냥 몸 전체를 관통을 하는 그런 느낌이었다면은 더 화려했을 텐데 그거는 좀 아쉬운 게 있어요. 1번 스킬, 그리고 2번 스킬.
자, 하늘로 올라가고 내리 찍는, 이게 설정에서 그냥 지구 밖에 성층권까지 올라간 다음에 내리 찍는 그런 스킬로 설명이 되었는데, 정말 이것만큼 표현을 정말 잘한 것 같아요. 정말 표현 잘했어. 일단 올라가는 거 진짜 진짜 끝까지 올라가는, 자, 땡겨서 한번 보겠습니다. 진짜 카메라 못 잡을 정도로 끝까지 올라가고, 이 에너지가 떨어지는 것도 벼락에 치는 것처럼 정말 벼락 같은 느낌으로 표현을 잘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규모도 상당히 커. 임팩트도 큰 편이야. 이렇게 2번 스킬이었고요. 3번 스킬. 이거 좀 멀리서 멀리서 극들기인데 최대한 땡기고, 그래서 창을 전개하고 크게 보면은 카메라를 다 땡긴 건데도 창이 이 건물 아예 뚫었고요. 그 푸른 폭발은 이 대리퍼 이 맵 밖으로 아예 나갔어요. 단지 디마의 고질병 폭발 임팩트의 투명도가 굉장히 높은 편이라서 잘 체감이 안 되는 것 뿐이지 임팩트 자체는 굉장히 큰 편입니다. 큰 편입니다. 일단 이렇게, 아니야, 또 남았구나. 깜빡했네. 그리고 4번 스킬. 좀 이런 각도로 좀 위에서 12개의 번개의 창을 내려 찍는 스킬인데, 바로 보면은 이렇게 주위에 번개, 그 좀 전기의 창을 내리 찍어서 그냥 범위기고요. 솔직히 이거는 예쁘긴 예뻤지만 지나가는 게 너무 빠르고 <laughs> 그냥 파란, 그냥 초록색 임팩트만 있어서 그렇게 좋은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솔직히 얘기해서 멋있긴 해. 예쁘긴 예뻐. 화려해. 근데 너무 초록색이야. 여기까지 엑자몬의 스킬 모션이었고요. 자, 다음으로 샤우트몬 프로 7의 모션을 볼 건데요. 얘가 모션을 보기 전에 얘가 좀 하자가 있어요. 문제가 좀 있어요. 디마에서 언제부터였지? 64비트인가? 그때 업데이트를 하면서 평타랑 모든 스킬 임팩트의 효과음이 사라졌어요. 원래 평타 때릴 때 철컹하고 막 묵직한 소리가 되게 잘 들렸거든요. 그거 사라지고 모든 스킬의 효과음이 다 사라지고 왜 그런지 모르겠어. 왜 이거 왜 그리고 왜 안 고쳐지는지도 모르겠어. 이번에 점핑 이벤트를 또 하잖아요. 거기에서 그 세븐을 넣은 김에 좀 오류 좀 고쳐라 이것들아. 일단 그걸 좀 감안하고 보겠습니다. 일단 평타, 방금 조금 봤던 대로 마이크를 휘두르면서 이렇게 불꽃 임팩트가 되게 크게 나오는 모습이 보이고요. 이것도 되게 화려해요. 붉은색으로 되게 예쁘게 나오기 때문에. 그리고 역시 디마는 불꽃 임팩트만큼은 정말 잘 만드는 느낌이에요. 되게 화려했고요. 그리고 1번 스킬 사나오리안가? 이렇게 얘 이름 뭐냐? 얘 이름 뭐냐? 어쨌든 요놈의 총에서 이렇게 연타를 하고 길게 발사를 하는 이런 느낌인데요. 이것도 원래 발칸 상태일 때 연발 소리가 들리고요. 비임 상태일 때 찡 소리가 다 들리는 스킬이었어요. 지금 얘가 좀 너무 많이 아파. 그래서 스킬 임팩트, 아니 잘못 눌렀다. <laughs> 스킬 임팩트 소리가 삭제되는 바람에 <laughs> 아무것도 안 들리는 거지 스킬 자체는 잘 나온 편이에요. 마지막 한 번 더 보면은 이렇게 지면이 파이는 효과까지 잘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2번 스킬 방금 봤던 것처럼 다시 마우스를 들어서 빵 터트리는데 땅이 다 파이는, 아주 그냥 여기 도로공사를 다시 다시 해야 될 것 같아. <laughs> 다 망쳐버리고 있어 여기를. 쿨 타임이 이렇게 이것도 되게 규모가 되게 큰 편이고요. 땅에 파이는 것뿐만 아니라 파여서 그 땅에서 불이 또 솟아오르는 것까지. 되게 이것도 표현 자체는 되게 잘했어요. 그리고 3번 스킬 극들기죠. 이거 이름 뭐냐? 어쨌든 다시 보면은 이거 가슴에서 빔을 발사하는 그런 스킬이었죠. 세븐즈 벡토라이즈. 등에서 이걸 전개하고 이렇게 황금의 임팩트 빔을 날리는, 되게 그것도 예쁘다고 생각을 해요. 하지만 역시 효과음은 없어. 그리고 샤우트몬은 따로 3번 스킬, 4번 스킬은 존재하지 않고요. 이렇게 세븐의 모션까지 봤어요.
예, 정말 임팩트의 질감 자체는 정말 예쁜데 스킬 오류 빨리 고쳐주기를. 자, 마지막으로 메탈가루몬의 평타와 스킬이고요. 평타부터 보면은 이렇게 물고요, 이렇게 발로 양발로 때리는, 찍어 누르는 이렇게 모션을 보이고 있는데, 타격 임팩트로 얼음 효과하고 좀 검은 연마 같은 게 좀 세세하게 보이는 편이에요. 그리고 1번 스킬 가로 토마호크였는데 가슴 전개하면서 미사일 발사하는, 이게 정말 잘 만들었다고 생각이 드는 게, 일단 가슴 모델링적으로 가슴이 열리는 거하고 이 미사일까지 제대로 구현을 했어요. 이렇게 열리고 미사일까지. 뭐 타격 임팩트는 뭐 그게 큰 편도 아니고 무난하지만 이렇게 모델링적으로 너무 너무 잘 만들었다는 거, 표현을 정말 잘했다는 거. 그리고 2번 스킬 포큐토스 브레스죠. 이름 발음하기 되게 어려운 스킬. 바로 보면은 이건데 솔직히 해서 좀 별로입니다. <laughs> 이게 메탈가루몬 X랑 딱히 달라진 게 거의 없어요. 약간 좀 색깔이 좀 진해진 거 말고 없고, 스킬 규모도 앞에 두 마리 비교하면 좀 작은 편이고, 그리고 임팩트 자체도 되게 좀 심심해. 이러고 나면 솔직히 바닥에 얼음이 좀 빵 터지는 그런 연출이 있지 않을까 생각을 했는데 아니야. 그냥 이러고 사라져. 사라져 그냥. <laughs> 바닥에 생긴 얼음도 그냥 그대로 그냥 투명도가 낮아지는 것뿐이야. 그래서 2번 스킬은 좀 아쉬웠고요. 3번 스킬, 이게 풀 버스트 스킬이었는데 바로 보면은 자, 모든 미사일을 발사하고 마지막에 큰 미사일을 발사하는데, 그리고 이 버섯 구름까지 올라오는데 이거는 왜인지 가슴이 열리는 효과는 딱히 없고요. 스킬의 규모도 그냥 세인트진 느낌이죠? 다시 봐. 다시 봐. 스킬 타임 몇이야 이거? 꽤 길구나. 오케이. 10초만 기다려봐. <laughs> 디지몬 자체가 작아서 좀 스킬 임팩트까지 같이 묻히는 감이 있다.
자, 다시 3번 스킬을 보면은, 자, 발사를 하는데, 아, 열리는 게 있긴 있군요. 아, 잘 열리네. 그리고 근데 3번 스킬하고 1번 스킬에 좀 디테일적으로 되게 칭찬을 드리면은, 1번 스킬은 미사일이 회색의 미사일이죠? 잘 보면 흰색. 이거는 어드벤처 TV판의 미사일이었고, 3번 스킬은 제일 큰 미사일이 붉은색이었는데, 이거는 워게임의 미사일이에요. 되게 되게 메탈 가루몬 자체의 표현을 되게 잘 하긴 했어. 그래서 일단 이걸로 디지몬들의 모션까지 다 확인을 했고요. 좀 점수를 정하자면은 꼴등 누구로 할까? 아, 조금 고민되는데 솔직히 얘기해서 다 거기서 거기인 느낌이라서 일단 꼴등으로 좀, 아, 이거, 아, 되게 의외의 결과가 좀 많이 나오네. 꼴등으로 엑자몬 X를 좀 넣어야 될 것 같아요. 아, 되게 마음이 아파. 분명 1번 스킬 빼고는 다 규모도 크고 스킬 4개까지 가지고 있고, 그런데 일단 다 그냥 초록색 임팩트였긴 했으니까, 아, 정말 마음이 아픕니다. 최애 디지몬인데 <laughs> 꼴등을 해야 되는구나. 그리고 2등. 2등은 메탈 가루몬을 넣어야 될 것 같아요. 스킬 임팩트가 예쁘긴 좀 평균이었고, 엑자몬보다 그냥 이거야. 메탈 가루몬이 엑자몬보다 높은 이유가 그냥 미사일 표현 잘해가지고, 미사일 표현, 이거 기계들 열리는 표현, 모델링적으로 잘해가지고 점수를 더 높게 받은 거예요. 솔직히 그거 빼면은 임팩트 엑자몬하고 그냥 엑자몬보다 더 별로긴 해. 그거 빼면은 메탈 가루몬의 크기가 좀 작다 보니까 덩달아 스킬 임팩트까지 더 규모가 좀 작아지고, 특히 코큐투즈 브레스 그거는 좀 그냥 메탈 가루몬의 X급이야. 심심해. 하지만 메탈 가루몬의 디지몬 자체의 표현을 잘했기 때문에 엑자몬보다는 위인 것 같아요. 그 의외로 또 스크로우 세븐이 1등을 먹었는데 효과음은 그러니까 원래 없던 게 아니라 그냥 오류였으니까 마이너스를 주진 않았고요. 스킬 규모도 상당히 큰 편이었고, 특히 2번 스킬, 3번 스킬, 특히 2번 스킬, 3번 스킬의 그 질감, 바닥에 깨지고 황금 빔을 쏘는데 되게 진하고 되게 보기 좋았기 때문에 1등을 넣어도 후회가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3번 스킬 그 세븐즈 빅토라이저 쏠 때 그 등에 좀 은색깔 그 동그란 부위가 커지는 표현이 있었거든요. 그것도 애니메이션 표현을 그대로 구현을 해낸 거라서 이 메탈 가루몬과 비슷하게 원작 재현 <laughs> 추가 점수 더 있는 것 같아요. 자, 성능을 보기 위해서 이 터미널 왔고요. 던전은 주장문 어려움으로 버드라몬을 잡을 거고, 자, 스펙은 다 공평하게 맞추기 위해서 먼저 이거 속성이 공용인 우리들의 미래 싱호를 끼고요. 칩도 다 all 칩으로 맞추고요. 디지바이스도 얘들 다 데이터이긴 하지만 엑자몬 빛이고, 샤우트몬 불이고, 자, 파피몬 얼음 속성이죠. 그래서 자연 속성이 다 다르기 때문에 아무 속성 없는 무속성 디지바이스를 낄 겁니다. 그리고 덱도 최대한 랜덤성을 그냥 아예 줄이기 위해서 그냥 공속만 있는 이 초월의 날개 이렇게 덱으로 갈 거고, 그리고 엑자몬과 샤우트몬은 조고레스지만 유일하게 메탈가루몬은 궁극체이기 때문에 메탈가루몬만 정점을 먹고 버튼을 뜰 거예요. 장비 깜빡했다. 그리고 키링도 다른 걸로 빼야지. 모든 디지몬 전부 다 자, 공격력, 크리 다 극강해줬고요. 그리고 자기의 주력 스킬 스마 해줬고요. 그리고 엑자몬과 샤우트몬은 이 빛의 지배자 3, 그리고 불의 지배자 3, 메탈가루몬은 그 얼음의 지배자 상급으로 다 매스까지 다 맞췄고, 스펙도 이렇게 따로 여기에 띄워드릴 거고요. 스탯도.
다시 아름다웠던 우리들의 추억까지도 다시 한번 느끼고 싶어. 나를 감싸주는 꿈이 있다면. 꿈인가요? 우릴 보낸 이 순간 반짝이도 스쳐가는 순간도 우릴 위한 것이죠. 이젠 더 이상 망설일 수 없어요.
지금 우리가 함께 한다요. 멈추지 않는 소리를 들어봐요. 저도 같은 용기를 안을까요? 부서지는 저기 햇살이 하늘을 반겨 날아오르게 포기할 수 없는 내 맘에 난 느껴요. 할 수 있죠. 눈부시게 아름다웠던 우리들의 추억까지도 다시 한번 느끼고 싶어. 나를 감싸주는 꿈이 있다면.